이현성 대표님 나오십시오.
아니, 대충 적을 리가 있어.
왜 가세요?
아니, 저 받았어요, 저거?
Certificate of Wine Sommelier 이현성 이와 같습니다.
받았어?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엄정만 대표님 나오십시오. 엄정만. 네.
정 금방이 너 좀 맞으면 끝났지.
Certificate of Wine Sommelier 엄종만 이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유동선 대표님 나오십시오. 유동선.
걱정이지.
Certificate of Wine Sommelier 유동성 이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일부 누가 일부
찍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졸업하는 날 보기로 하죠. 1일 날? 1일 날. 12월 1일 날.
몇 시에 했는데?
축하드립니다.
여기도 공개.
유문숙 대표님 나오십시오. 유문숙.
네.
그래도 열심히 푸셨네.
윤문수가 아니야?
한 사람 추천했는데 89점이야. 추천해. 거기는 서명한 거 진짜 열심히 하셨어요.
와, 이 테이블 인기 좋네.
Certificate of Wine Sommelier 유문숙. 윤문숙 미안합니다. 윤문숙 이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가까이 가까이.
마루스 씨, 100점 맞았어요?
어?
100점 맞았어요?
아니, 105점 맞았어.
105점이나?
거의 4명이나
전결등이에요? 아까 뭐, 소머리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만
정명수 대표님 나오십시오. 정명수.
어?
벌써 105점 맞았구만.
그렇지, 그렇지.
야, 탑이네. 1등 했네.
우선 성적이야, 내가.
야, 장학금 받겠다, 이제.
줘야 되는데 안 줘. 왜? 이거만 먹고. 공갈만 그래, 형. 어디 보내?
Certificate of Wine Sommelier
인서울 있잖아.
어,
이게 먹으래.
정명수 이와 같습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대리운전 준다고. 웃기지 않어. 왜 까먹으라고 해. 웃기잖아. 한두 번이 아니야, 상습이야.
정재세 대표님 나오십시오. 정재세.
왔다 갔어요.
아, 맞아. 보고 갔잖아요. 장미경 대표님 나오십시오.
대시
고맙습니다. 우리 독일 캐피탈 또 하나 더 추천을 했습니다. Certificate of Wine Sommelier 장미경 이하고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얼굴이 벌거적적.
축하드립니다. 정영미 대표님 나오십시오. 오, 추천하셨네. 100점이래. 어떻게 다른 사람들은 다 뭐, 거기 이정현이면 왜 이렇게 89점 나왔지 근데?
뭐 여러 번 있었던 모양이네.
어, 뭐야.
Certificate of Wine Sommelier 정영미 이와 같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축하드립니다.
어떻게 됐어요? 몇 점 받았어요?
성준이가 나 연기했나 봐.
여기 어떻게 105점도 나왔는데 89점 나오게 만드냐고.
너는 네 분을 추천.
89점이 뭐야 또. 더하기를 잘못했다.
몰라 몰라.
나 박수가 종료.
최선옥 대표님 나오십시오. 최선옥.
어우.
89점이네.
고기 누나.
똑같네.
몇 점이래? 100점이지, 100점? 아니, 두 사람 추천했다. 100점이네. 한 사람 안에서 10점, 105점 만점에.
더하기를.
어떻게 추천을 했는데 잘했어. 이정혜 대표님하고 똑같아.
89점이래.
모자랄까봐.
왜? 추천했다며.
추천 하나도 안 했어.
했어.
Certificate of Wine Sommelier
왜 그래?
와인 먹잖아.
최선옥 이와 같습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15점이니까 했으면 100점이잖아. 한 명에 95점.
이게 그러니까 똑같은 거 한번
아, 95점. 두 명 하면 100점. 세 명 하면 100점.
5분의 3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10분만.
최인영 회장님 나오십시오. 나오십시오.
오!
다 맞으셨어. 아, 대단하셔.
아니다.
100점입니다.
너 몇 점이래? 세 명만 추천했겠다. 여섯 명 한다고 그랬는데.
Certificate of Wine Sommelier 최인영 이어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러다 인정해.
축하드립니다. 현병만 회장님 나오십시오. 105점이네. 야, 세 분 추천하셨네. 대단하셔.
진짜야?
Certificate of Wine Sommelier 현병관 이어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재우 90점이다.
다 얼굴이
받는 건 좋은 거야.
샤브샤브 먹은 팀들은 다
축하드립니다.
다 하는 거.
잘 적었어요. 나머지 가져가요.
아, 영철 씨도 아까 저기 하더라.
한양희 회장님 나오십시오. 100점입니다. 두 분 추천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소믈리에 되신 거 축하드립니다.
아버님도 축하드려요.
아유, 저도 소믈리에로 네, 거듭나기로.
Certificate of Wine Sommelier 한양희 이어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김미경 대표님 나오십시오.
축하 축하.
왜 갑자기 언제 대학?
Certificate of Wine Sommelier 김미경 이어갔습니다. 축하합니다.
한 시간만 집중하세요.
여기 나가.
<laughs> 그리고 영성이 형님까지.
메인이었어.
경윤정 대표님 나오십시오. 95점. 두 분 추천해요.
영이?
고맙습니다.
난 안 쳐봐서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거 저 추천한 사람 다 나오면 100명 넘는 거 아니야?
100명 넘을 것 같은데요?
Certificate of Wine Sommelier 경윤정 이어갔습니다. 축하합니다.
여행했어 정원이하고. 근데 치기나 꼬리가 지금 여기가 잘했지.
아니야, 다 걸려. 여기도 다 걸려.
아유, 내가 버려.
다 쳐봤다.
잘 치잖아. 나랑 같이 하려고.
다 걸려. 여기 세. 여기 쌤 정확해.
이재영 대표님 나오십시오.
근데 마무리가 좀 그래.
어이구, 바쁘시네.
일 가기 전에 있으면 다 안 먹어.
아, 이제 축하해요.
여기는 180 폭발해도 우리 또 이정에도 또 180, 170, 185 볼.
Certificate of Wine Sommelier 이재호 이어갔습니다. 축하합니다.
현장에서 받았어요.
여기 아주 우리 이송인가 우리 대성인가 가서
축하드립니다. 펜이 어떻게
서울에서 가셨잖아.
전체 나와서 단체 사진 찍어야 돼.
뱀도 봤어?
가슴
어디서?
깜짝이야.
다 안 받으신 분 있어요? 안 받.
문미주님
나오세요. 예, 관악된 거 아니야?
문미주 시험지가 왜 없어?
문미주.
소믈리에요. 정명선아.
또 안 받은 사람 있어요? 우리 부회장 받았어? 받았어? 나
본 것 같은데 아까 내가 문매주님 봤어.
정말.
그러니까 문매주님 내가 봤다고.
다른 거 줘야 되는 거야. 그냥 녹사 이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여기다 놔뒀구나. 맞아. 갖고 와, 문매주님. 한 명 추천해갖고 지금 바로 입학시킨다고 그랬는데 제가 알고 있거든요. 미안합니다. 저 앞에 이하라 회장님 해가지고 서해라 이름이 이쁘네.
내가 앞에 갔더니 그래가지고
아니야, 형 진짜로.
벌써 약 쳤어.
증명사진처럼
와인 약 쳐놨어.
꿀밤입니까 여기?
두 명한테 약 쳐놨어.
미안해.
미안합니다. 제가 채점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소문이라고
Certificate of Wine Sommelier 문미주, 이 사람에게 1879 강남 와인스쿨에서 인증하는 와인 소믈리에 자격을 부여합니다. 2021년 11월 24일 1879 강남 와인스쿨 이사장 이정현 축하드립니다.
내가 한 번에 나이가 60 인정 받았지
자격증
자격증 갖고 나와서 단체 사진 한 번만 찍겠습니다.
단체 사진 저 다 찍어야 됩니다. 자, 자격증 갖고 나오세요. 소믈리에님들 자격증 갖고 나가세요.
정말이.
와인 소믈리에님들 앞으로 가세요.
마스크 쓰라고
단체 사진 찍을 때는
규제를 안 하니까.
이대로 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분위기가 만사되어가지고요.
정말이.
축하드립니다. 오늘 소믈리에 와인 소믈리에
정말이 처음 받아봤습니다.
아, 오늘 시험 보는 날. 안 봐도 다
자, 라이트 켜야 돼.
회장님 이쪽으로 오시죠. 자, 그냥 소믈리에 자격증도 올리고 한번 찍으시죠.
자격증 받을 때는 마스크 일단 좀 빼고요.
절대로 아니에요.
마스크 내리고, 마스크 내리고, 마스크 내리고.
흘려.
야, 대단한데 와인 소믈리에 자격증 이거 대단합니다.
예.
저 자격증 다 드세요 몸에. 자, 그렇게 올리세요. 뒤에는.
올렸어요.
저 전성철 그 뒤로 올려.
자, 한 번만 봐주시고요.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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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나영철 사장 오세요 빨리.
한 장 찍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예, 다 오세요. 예.
번호표 들고 있어요.
빨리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laughs> 자, 소믈리에 자격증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소믈리에 자격증을 축하합니다. 자, 러브. 히히. 러브. 자,
1번. 수고하셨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공기가 빠졌어.
아, 축하합니다.
아니.
아니 코트를 차에다 벗어놓고 자기는 입고 왔다.
축하 파티 해야지.
버버리 아니야. 바바리. 버버리가 아니고 바바리. 아니 나는 코트를 차에다 벗어놓고 했더니 머플러가 있잖아.
패션이잖아.
회장님, 홍장은 저 소믈리에
패션을 안 하고
파티.
괜찮아 원래.
김은혜 과장.
포인트가 없어갖고.
저 홍장원이 갖고 와, 홍장원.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공장은
홍장원. 홍장천.
홍장원이요. 홍잠원이가 그 11살짜리 꼬마.
갖고 와.
홍장천 나오십시오.
네,
나오십시오. 나오십시오. 두 가지 받아야 됩니다.
어떻게?
이쪽으로 오시죠.
이쪽으로 오세요. 사진 찍어라.
이쪽으로 오시죠. 홍 회장님도 세 분 추천해가지고.
네 명이야?
네 명인가요?
네네.
저 소믈리에 자격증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Certificate of Wine Sommelier 홍장천 위 사람에게 1879 강남 와인스쿨에서 인정하는 와인 소믈리에 자격을 부여합니다. 2021년 11월 24일 1879 강남 와인스쿨 이사장 이종현 축하드립니다.
좋아, 좋아, 좋아.
바로 또 우리 이한원 회장님 감사 1879 위촉장 하나 드리겠습니다.
1879 위촉장 성명 홍장천 위 사람은 본 1879 CO 와인 최고위 과정 43기에서 감사로 위촉함. 2021년 11월 강남 와인스쿨 43기 회장 이아현.
저기 봐.
아 너무 카메라맨 3명이나 있네. 4명이나 있네 카메라맨.
마세요. 자, 하나, 하나, 둘. 아이고, 움직이지 마세요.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그냥
톰 브라운?
네고시아가
네고시아라고 이거 통보라고 네고시아라고
네.
아니야. 도매상 중간사 네고시아로
저희가 지난번에 그 우리 운영위원으로 위촉되신 분들 제가 그 위촉장을 다 드리는데
아파트도 뭐
다음 주 일정을 좀 간략하게 설명을
결혼 10주년.
결혼 10주년으로?
드릴게요.
10주년 선물했어요.
아, 잘했다. 잘했어.
다음 주에 그 졸업식을 그 3시 반부터 이 장소에서 그 진행
회장 3시부터예요. 3시부터.
3시부터 여기서 하는데 약 한 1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저희가 이제 그 가운 같은 것도 다 준비를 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다음에 그게 끝나면은 우리 저 행사국장님이 지금 아마 그 강남 서초동 쪽에 그 저녁 식사하는 데를 그 지금 섭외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다음에 그 저녁이 끝나면 바로 그 인근에 있는 그 우리 홍장청 간사님이 운영하는 그 샵에서 2차를 우리가 졸업식도 끝나고 또 연말도 되고 좀 의미가 깊은 날이기 때문에 그 원우에서 이제 저희가 좀 주관을 해서 저희가 진행을 할 계획이니까 그날은 좀 많은 분이 좀 참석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또 그 행사 진행을 위해서 조만간 그 참석 여부를 여쭤보게 될 겁니다.
2월 1일이 이제.
그래서 가능하면 좀 많이 나와주시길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질문 사항 있으신가요?
졸업식은 3시.
여기서.
아, 예, 3시까지, 늦어도 3시까지 한 10분 전에 오셔갖고 좀 옷도 좀 갈아입고 충분히 준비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운.
사실 지금 오늘 정확하게 한 38분이 오셨는데 저희가 했던 거로 하는데 이번 졸업식은 특이하게 원래 6시부터인데 이한월 회장님이나 집행부에서 지금 저 K호텔에서 못하니까 이쪽 강당에서 3시부터 일단 진행을 하고.